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간절히 끌어당김을 했는데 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까? 그들은 잠들기 전 주문을 되뇌었고 비전 노트에 목표를 적었으며 이루어지길 바라며 손을 모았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고요했습니다. 꿈은 여전히 멀었고 마음에는 공허함만 남았습니다. 문제는 당신의 의지가 약해서가 아닙니다. 당신의 신념이 부족해서도 아닙니다. 진짜 이유는 당신의 의도 에너지가 잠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이 말하는 건 생각이 현실을 만든다이지만 그 생각을 실제로 현실로 바꾸는 힘은 의도의 에너지, 즉 집중된 의식의 방향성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마음으로는 원하지만 에너지는 반대로 흐릅니다. 이루어졌으면 좋겠어 라고 말하면서 내면 깊숙이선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진동을 내보냅니다. 이때 우주는 그 진동에 반응합니다. 그 결과 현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의도의 에너지를 깨운다는 건 이 진동을 되돌리는 일입니다. 마음의 표면이 아니라 존재의 중심에서 나는 이미 이루어졌음을 안다는 확신의 주파수를 복원하는 일이지요. 그때 비로소 끌어당김은 단순한 법칙이 아니라 당신의 현실 속에서 살아 움직이는 기술이 됩니다. 그럼 왜 의도의 에너지를 깨워야 하는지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 옛 현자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것은 의도에서 시작되고 의도에서 끝난다. 생각은 마음의 거품이지만 의도는 그 거품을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바람과 같습니다. 당신이 아무리 긍정적인 생각을 해도 그 바람이 반대 방향으로 불고 있다면 배는 결코 목적지에 닿지 않습니다. 의도의 에너지를 깨운다는 것은 바로 바람의 방향을 다시 되찾는 일입니다. 첫째, 현실은 의식이 아니라 의도가 만든다. 당신이 매일 행복해지고 싶다고 생각할 때 의식은 행복을 바라보지만 의도는 지금은 행복하지 않다에 머물러 있을 수 있습니다. 이때 두 에너지는 서로를 상쇄하며 현실을 고정시킵니다. 생각은 파도이고 의도는 조류입니다. 파도는 표면을 흔들지만 조류가 바뀌지 않으면 바다는 여전히 같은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그래서 당신의 삶이 바뀌지 않는 이유는 조류가, 즉 의도의 방향이 바뀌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둘째, 의도의 에너지는 현실 파동의 조율자다. 양자역학은 말합니다. 모든 현실은 관찰자가 바라보는 순간 결정된다고. 무한한 가능성의 파동 중 하나의 결과가 구체화되는 그 순간, 작용하는 힘이 바로 의도입니다. 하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이 의도 리모컨을 무의식에 맡긴 채 살아갑니다. 과거의 기억, 사회의 기준, 타인의 기대에 따라 자동으로 반응하고 자동으로 선택하죠. 의도의 에너지를 깨운다는 건 그 리모컨을 다시 손에 쥐는 일입니다. 나는 더 이상 무의식적으로 살지 않겠다. 이제는 내가 현실의 방향을 정하겠다. 이 선언이 바로 현실 창조의 시작입니다. 셋째, 의도의 에너지는 집착을 집중으로 바꾼다. 많은 사람들이 간절함을 끌어당김의 핵심이라 착각합니다. 하지만 간절함 속에는 늘 불안이 숨어 있습니다. 안 되면 어떡하지? 라는 미세한 두려움이 진동을 왜곡시켜버리죠. 의도의 에너지가 깨어나면 그 불안은 사라집니다. 당신은 결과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대신 현재에 완전히 몰입한 집중 상태로 존재합니다. 넷째, 의도의 에너지는 믿음이 아닌 앎의 문을 연다. 믿음은 마음의 영역이고 앎은 영혼의 영역입니다. 당신이 믿으려 애쓰는 동안 내면 깊은 곳의 영혼은 묻습니다. 그건 정말 진실인가? 의도의 에너지가 깨어날 때 마음과 영혼은 일치하기 시작합니다. 그 일치는 조용하지만 강력한 앎의 진동을 발생시킵니다. 이때부터 현실은 저항 없이 당신을 따라 흐릅니다. 앎은 설득이 아닙니다. 그저 확신 이전의 고요한 중심, 이미 이루어졌다는 평화의 주파수예요. 다섯째, 의도의 에너지는 반응하는 삶을 창조하는 삶으로 바꾼다. 우리가 보통 현실에 반응하며 살죠. 타인의 말에 쉽게 흔들리고 상황에 따라 감정이 요동칩니다. 그러다 보면 내 안의 중심이 사라지고 외부의 파도에 휩쓸리듯 하루가 흘러갑니다. 하지만 의도의 에너지가 깨어난 사람은 그 반응 회로를 역전시킵니다.
먼저 내면의 진동을 바꾸고 그 진동이 외부 현실을 조율하도록 허락하죠. 예를 들어 누군가가 당신에게 날선 말을 던졌다고 해봅시다. 평소 같으면 즉시 감정이 올라왔을 거예요. 심장이 두근거리고 얼굴이 뜨거워지죠. 하지만 그 순간 의도의 에너지가 깨어있는 사람은 즉시 안으로 향합니다. 호흡을 고르고 마음속에서 속삭이죠. 나는 반응하지 않는다. 지금 내 중심으로 돌아간다. 그러면 이상하게도 공기가 달라집니다. 상대의 말투가 조금 부드러워지고 상황 전체가 미묘하게 누그러집니다. 마치 현실이 당신의 파동을 읽고 다시 조율되는 것처럼요. 이건 단순한 심리 기술이 아닙니다. 의식이 바뀌면 파동이 바뀌고 파동이 바뀌면 현실의 배열 자체가 달라집니다. 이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직감적으로 체험하는 의도 에너지의 즉각적 작용이에요. 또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 당신이 중요한 발표나 대화를 앞두고 있다고 해봅시다. 그때 마음은 조급하고 머릿속은 수백 가지 말로 가득하죠. 잘해야 해. 실수하면 안 돼. 그럴수록 몸이 굳고 목소리는 떨립니다. 이때 의도의 에너지가 깨어난 사람은 다르게 반응합니다. 그는 눈을 감고 단 한 번 깊게 숨을 쉽니다. 그리고 속으로 선언하죠. 지금 이 순간 나는 표현 그 자체다. 결과는 이미 결정되었다. 그 한 문장으로 진동이 바뀝니다. 몸의 긴장이 풀리고 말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오죠. 공기조차 달라집니다. 청중의 표정이 부드러워지고 그의 말에는 설명할 수 없는 집중력이 생깁니다. 사람들은 그걸 아우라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본질은 단순합니다. 의도의 에너지가 깨어날 때 현실은 당신의 중심 주파수에 맞춰 재배열되는 것. 이것이 반응하는 삶에서 창조하는 삶으로의 전환이에요. 그 순간 당신은 현실의 피해자에서 창조자로 전환됩니다. 이제 당신이 그 에너지를 직접 깨우는 시간입니다. 이 다음부터의 여정은 마음의 연습이 아니라 에너지의 기억을 되찾는 과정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이 의도의 에너지를 깨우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이제 눈을 감으세요. 당신의 내면의 눈으로 몸을 천천히 훑어보세요.
머리에서 발끝까지 한결같이, 어깨의 긴장, 가슴의 답답함, 복부의 묘한 울림, 그 모든 감각을 판단하지 말고 허락하세요. 그냥, 그래, 여기에 이런 느낌이 있구나 하고 알아차리면 됩니다. 그 알아차림이 바로 의식의 빛이에요. 이제 피부의 표면으로 주의를 옮겨보세요. 살갗에 닿는 공기, 의자와 바닥의 온기, 그 모든 접촉을 느껴보세요. 그 표면 위로 따뜻한 에너지가 피어오릅니다. 몸 전체를 감싸는 투명한 막이 형성됩니다. 그 막 위에 무지갯빛 에너지가 반짝이며 당신의 몸은 하나의 빛의 구체로 변합니다. 이때 당신은 더 이상 개인이 아닙니다. 당신은 우주의 일부, 빛의 파동 그 자체입니다. 이제 들숨과 날숨에 따라 땅의 에너지와 하늘의 에너지가 당신을 통과하며 순환합니다. 발끝으로부터 상승하는 흐름이 머리 위에서 분수처럼 터지고 머리 위로부터 내려오는 흐름이 척추를 따라 발끝으로 내려갑니다. 두 흐름은 만나지 않지만 완벽히 조화를 이루며 평행하게 흐릅니다. 하나는 하늘로, 하나는 땅으로. 그 둘이 교차하는 곳 그 중심이 바로 당신의 의도, 에너지의 자리입니다. 이제 조용히 선언하세요. 나는 지금 우주의 중심에 있다. 에너지가 흐르고 있다. 나는 그 흐름과 하나다. 이 순간 당신의 파동은 우주의 리듬과 동기화됩니다. 이것이 바로 의도의 에너지가 깨어나는 첫 단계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믿음이 아닌 앎의 상태로 이동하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사람들은 믿음을 이야기합니다. 믿으면 이루어진다. 하지만 진실은 다릅니다. 믿음은 아직 의심의 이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이 믿으려 하는 순간, 당신은 동시에 믿지 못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믿음은 마음의 싸움이고, 앎은 그 싸움을 초월한 자리입니다. 앎은 조용합니다. 그곳엔 확신도 설득도 필요 없습니다. 그저 알고 있을 뿐이죠. 예를 들어 내일 해가 뜰 것이다 라는 사실을 믿으려고 애쓰나요? 그건 믿음이 아니라 앎입니다. 의심조차 떠오르지 않죠. 그와 같은 상태가 바로 현실 창조의 가장 강력한 진동입니다.
그렇다면 앎으로 들어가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먼저 자신을 설득하려는 습관을 멈추세요. 나는 될 거야, 해낼 거야 라는 말을 반복할수록 당신의 무의식은 묻습니다. 정말일까? 대신 이렇게 말하세요. 나는 이미 알고 있다. 성공은 나의 선택이다. 나는 그 선택을 했다. 이 문장은 단순한 주문이 아닙니다. 그건 당신의 에너지 선언문입니다. 앎, 확신을 만들지 않습니다. 단지 확신 이전에 고요한 중심을 회복할 뿐이에요. 이 상태에 머무르면 당신의 뇌파는 베타파에서 알파파, 그리고 세타파로 이동합니다. 세타파는 바로 현실 재프로그래밍이 일어나는 주파수입니다. 뇌과학 연구에서도 세타파 상태에서는 무의식이 새로운 명령을 받아들이며 기존의 패턴을 재구성한다고 합니다. 즉, 앎의 상태는 뇌의 구조를 바꾸는 물리적 변화의 시작점입니다. 이것이 바로 양자적 끌어당김의 실체예요. 당신이 안다고 느낄 때 그 순간 현실의 파동은 이미 바뀌고 있습니다. 결국은 놀이처럼 사는 자가 에너지를 지배합니다. 삶이 힘겨워지는 이유는 우리가 세상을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의무, 책임, 비교, 불안. 이 모든 것은 마음의 무게를 만들고 에너지의 흐름을 막습니다. 어린 시절을 떠올려 보세요. 당신은 놀이터에서 하루 종일 뛰어놀며 시간이 흐르는 줄도 몰랐습니다. 그때 당신은 몰입했습니다. 그러나 집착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창조의 본래 리듬이에요. 놀이에는 결과가 없고 과정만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순수한 에너지 상태로 돌아갑니다. 당신의 삶에도 그 놀이의 진동수를 불러오세요. 일을 해야 할 때 이렇게 속삭이세요. 이건 일하지. 하지만 동시에 놀이이기도 해. 놀이를 하는 자는 진지하지만 무겁지 않습니다. 몰입하지만 조급하지 않습니다. 그때 당신의 영혼은 자신의 문을 향해 자유롭게 달립니다. 당신의 문은 남의 문과 다릅니다.
그 문을 통과할 때 당신은 유일한 기쁨을 경험합니다. 그 기쁨이 곧 에너지의 흐름이에요. 삶을 놀이처럼 바라보면 당신은 더 이상 세상을 통제하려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상과 함께 춤을 추게 됩니다. 통제는 저항을 낳지만 조율은 흐름을 만듭니다. 그리고 흐름 속에 있을 때 우연이라 불리던 일들이 하나의 서사처럼 맞물리기 시작합니다. 그때 비로소 당신은 깨닫게 됩니다. 아, 모든 건 완벽한 타이밍이었구나. 자, 그럼 오늘 내 안에 에너지 분수를 작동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당신의 중심을 깨워봅시다. 몸의 정중앙에 에너지의 문이 있습니다. 그 문은 가슴과 배 사이, 척추의 한가운데쯤에 있습니다. 그곳에서 앞뒤로 두 개의 화살을 상상하세요. 하나는 앞으로, 하나는 뒤로 향합니다. 그 화살을 동시에 돌려 앞의 화살은 위로, 뒤의 화살은 아래로, 척추를 따라 세로로 정렬되는 순간 당신의 에너지가 수직으로 솟구칩니다. 이것은 잠들어 있던 에너지 통로, 즉 의도의 핵심 회로를 활성화시키는 열쇠입니다. 그 순간 머리 위로 빛의 분수가 펼쳐지고 발 아래로 또 하나의 분수가 피어납니다. 당신은 두 개의 분수가 만나는 구체 속에 서 있습니다. 그 안에서 모든 파동이 균형을 이루며 진동합니다. 이때 조용히 속삭이세요. 나의 에너지 통로는 점점 넓어지고 있다. 나의 의도 에너지는 날마다 커지고 있다. 오늘은 어제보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나아질 것이다. 이 말을 주문처럼 외지 마세요. 그저 사실을 확인하듯 말하세요. 이미 흐르고 있는 에너지를 그저 인식해주는 행위가 중요합니다. 이 인식이 곧 의식의 확장입니다. 그 순간 몸은 다시 따뜻해지고 마음은 안정되며 세상이 조금 더 선명해집니다. 끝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흐름을 믿는 자, 현실을 움직인다입니다. 당신이 지금 어떤 상황에 있든 그것은 실패도 늦음도 아닙니다. 그건 단지 조율의 한 과정일 뿐이에요. 우주의 흐름은 언제나 완벽합니다.
단지 우리가 그 타이밍을 이해하지 못할 뿐입니다. 때로는 막힌 길이 새로운 문을 열기 위한 우회의 길이고, 때로는 예상치 못한 지연이 당신의 에너지가 완전히 정렬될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그러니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단 한 가지, 의도를 맑게 유지하는 것. 그 의도는 욕망으로 오염되지 않아야 합니다. 단지 이렇게 말하면 충분합니다. 나는 선택했다. 그 말로 모든 게 이미 시작됩니다. 그 선택이 우주에 닿는 순간 보이지 않는 손들이 당신을 부드럽게 이끕니다. 길 위의 사건들은 하나씩 재배열되고 마침내 당신은 자신이 원하던 자리에 서 있게 됩니다. 그때 깨닫게 됩니다. 노력으로는 도달할 수 없었던 그 평화가 흐름 안에 있었다는 것을. 지금 이 순간 그 흐름에 몸을 맡겨보세요. 당신의 발밑에서 지구의 숨결이 올라오고 머리 위로 하늘의 빛이 내려옵니다. 그 둘이 만나는 곳, 바로 그곳이 당신의 의식의 중심입니다. 그 중심에서 당신의 현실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지금 그 현실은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변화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이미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흐름은 당신이 꿈꾸던 그 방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